지금도 잘 안 밀지?
내가 잘 안 밀다가 <laughs> 나도 민 적이 없어. 그치? <laughs> 아니, 나 왜 밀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.
잘 안 나?
그러니까 그렇게 막 많이 나지 않는데 그래도 나 나거든? 나 예전에 병원 유니폼 입을 때는 그냥 반팔이고 보드만 알 거 아니었거든?
어, 근데 왜 안 밀어, 씨.
수액 달 때만 환자들이 눈 차보면 되니까.
아, 진짜 쉐시다.
그래서 나 진짜 다 보이고 다녔어. 그래서 쌤들이 소윤아, 이거 다 보이는 거지? 네, 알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번에 지호랑 워터파크 가는데 지우가 나한테 갑자기 내가 그래서 소윤아 오늘도 겨털 안 밀었지 이러는 거야. 오늘도 겨털 안 밀었지 이래. 그래서 내가 어 했더니 왜? 아, 내가 갑자기 빡쳐가지고 왜? 너도 안 미는데 내가 밀어야 돼? 이러니까 갑자기 맞지? 이거 아니야 이러면서 내 겨털이 부끄러워? 이러니까 아니지 나도 안 미는데 내가 뭐하는데 어떻게 뭐라 하겠어 맞지? 왜 뭐라 해? 이러면서.
요즘 밀어?
그래서 내가 요번 여름 엄청 더웠잖아. 근데 계속 안 밀다가 갑자기 내가 요즘 너무 다 진짜 다 벗어 던지고 싶은 거야. 나시를 엄청 자주 입고 다녔어. 그래서 내가 지금 레이저 제모 4회차야.
오, 대박이다, 소연아. 너 변했다.
네.
네. <laughs> 미친놈아.
이제 어쨌든 이제는 나도 어엿한 성인이 됐다.
Good.
다들 레이저 제모 하세요.